안녕하세요. 2025년 8월 26일 화요일 오전입니다. 오늘의 시장 흐름과 함께 현명한 투자 전략까지 지금 바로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글로벌 시장부터 살펴볼까요? 간밤 미국 증시는 잭슨홀 미팅 발언 이후 금리 인하 기대감에 잠시 상승했었지만 물가와 고용지표에 대한 신중론이 확산되면서 다시 변동성이 커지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파월 의장은 고용시장 둔화 위험을 인정하면서도 물가 상승 시에는 즉각적인 긴축 전환 가능성을 열어두어 시장의 불안감을 가중시켰는데요. 여기에 미국의 대규모 국채 발행이 예정되어 있어 국채금리 상승 압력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지난밤 미국 10년 국채금리는 4.28%까지 상승하며 주식시장의 부담으로 작용했죠. 또한 한미 정상회담에서는 조선, 방산, 에너지 분야의 협력 강화와 미국의 대규모 투자 유치 가능성이 언급되어 관련 섹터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으로 보입니다. 특히 한국의 미국 조선업 부흥을 위한 1,500억 달러 규모의 마스카 프로젝트 논의는 아주 중요한 소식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연준의 독립성을 위협하는 발언을 이어가고 있다는 점도 시장의 잠재적인 리스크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관세 정책에 대한 언급도 계속되고 있어요. 이번 주는 시장의 주요 변곡점이 될 중요한 한 주입니다. 한국 시간으로 목요일 오전 5시에는 엔비디아 실적 발표가, 그리고 금요일에는 미국 PCE 물가지표 발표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현재 9월 금리 인하 확률은 83% 이상으로 높지만 연말까지 추가 인하 여부는 여전히 엇갈리고 있습니다. 버핏 지수가 213%로 사상 최고치를 경신하며 주식시장 과열에 대한 경고음도 나오고 있다는 점 꼭 기억해 주세요. 간밤 미국 증시는 어땠을까요? 잭슨홀 이후 금리 인하 기대감에 잠시 올랐던 증시는 물가 및 고용지표에 대한 신중론과 국채금리 상승으로 3대 지수 모두 하락 마감했습니다. 특히 나스닥은 엔비디아의 선전으로 하락폭이 제한적이었지만 러셀 2000은 더 크게 하락하며 전반적인 시장 분위기가 좋지 않았음을 보여주었습니다. S&P 500도 0.4% 하락했어요. S&P 500의 IT 섹터 비중이 33.6%로 매우 높아서 AI 관련 대형 기술주의 움직임이 시장 전체에 미치는 영향이 매우 크다는 점도 주목해야 합니다. 그럼 투자 전략으로 넘어가 볼까요? 먼저 미국 증시입니다. 가장 큰 관심사인 엔비디아는 이번 주 실적 발표를 확인하기 전까지는 신규 진입을 보류하는 것이 현명합니다. PE 비율이 57배로 높은 데다 AI 버블 논란이 있는 만큼 실적 발표 후 뉴스에 파는 차익 실현 매물이 나올 수 있습니다. 데이터 센터 매출이 400억 달러 이상으로 예상치를 크게 상회하고 긍정적인 가이던스가 나올 경우에만 진입을 고려해보세요. 팔란티어는 시트론의 숏 보고서 이후 급락하며 높은 valuation 논란이 커지고 있습니다. 단기적인 관점에서 매도 전략을 고려하거나 진입을 보류하는 것이 좋습니다. 테슬라는 335달러 지지선이 중요합니다. 이 가격 밑으로 봉이 잠기면 리스크 관리를 고려하고 340달러를 넘기면 350달러까지 상승할 가능성이 있으니 추매 전략을 검토할 수 있습니다.
구글은 신고가를 달성했지만 수급이 약한 모습을 보이며 하락 마감했습니다. 208.7달러를 재돌파하고 지지하는지 확인하며 긍정적인 수급 변화가 관찰될 때까지는 진입을 보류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다음은 한국 증시입니다. 코스피는 4일 연속 양봉을 기록하며 박스권 상단인 3250선 돌파를 시도하고 있습니다. 3250선 돌파 여부가 매우 중요합니다. 코스닥은 21선에서 저항을 받고 있지만 외국인 투자자들이 5월 28일 이후 최대 규모의 순매수를 기록하며 시장 상승을 견인했습니다. 800포인트와 21선 돌파가 관건입니다. 하지만 현재 신용잔고가 22.5조 원으로 21년 이후 최고치를 기록하며 투기적 매매 증가에 대한 경고가 나오고 있습니다. 신용잔고가 이렇게 늘어나는 모습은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의 마음이 얼마나 초조하고 또 기회를 놓치고 싶지 않은지 보여주는 것 같아 안타깝기도 합니다. 하지만 이런 시기일수록 더욱 신중한 접근이 필요하다는 점 꼭 기억해 주세요. 한미 정상회담 이후 조선, 원전, 방산, 반도체, 자동차 등 주요 수출주에 대한 외국인 투자자들의 반응을 주시해야 합니다. 정부의 주식시장 유도 정책 또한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으로 예상됩니다. 한국 종목별 전략을 보면 SK하이닉스는 기관 투자자들의 매수 집중과 엔비디아 실적 기대감에 힘입어 분할 매수 관점으로 접근 가능합니다. 두산에너빌리티는 외국인과 기관의 양매수와 원전 협력 기대감으로 현재 매수가 유효합니다. 로봇주는 정책 수혜와 엔비디아 모멘텀, 그리고 노란봉투법에 따른 기업들의 로봇 투자 확대 테마가 유효하니 조정 시 분할 매수를 고려할 수 있습니다. 반면 한화오션은 기관 투자자들의 매도가 포착되었으니 신규 진입을 보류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삼성전자는 시가총액 비중에 따른 상승 제한과 외국인의 매도 영향으로 부진한 만큼 개별 모멘텀이 나타날 때까지 진입을 보류합니다. 조선, 방산, 원전 섹터는 한미 정상회담의 핵심 수혜주로서 긍정적인 흐름이 예상됩니다. 긍정적인 수급 유입 시 단기적인 관점에서 접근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암호화폐 시장입니다. 비트코인은 12만 불에서 하락 조정 중이며 11.5K, 즉 11만 5천 달러 지지선이 중요합니다. 차트가 다소 불편해진 만큼 진입을 보류하고 지지선 여부를 확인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더리움은 사상 최고가를 기록했지만 현재 차트가 불편한 상황입니다. 4,586달러 지지선을 확인하고 이 가격을 지킨다면 조정 시 분할 매수 관점에서 접근할 수 있습니다. 4,368달러는 반드시 지켜야 하는 손절 라인으로 설정합니다. 리스크관리 방안으로 개별 종목의 지지선 붕괴 시 기계적으로 손절매하고 현금 비중을 최소 30% 이상 유지하며 신중하게 접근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늘의 시장 흐름 분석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의 성공적인 투자를 늘 응원하겠습니다. 이 내용은 AI가 작성한 것이며 특정 종목에 대한 투자 추천이 아닌 참고용 정보임을 다시 한번 알려드립니다. 다음 시간에도 유익한 정보로 찾아뵐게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 감사합니다.